인생은 항상 행복 다음에 불행, 불행 다음에 다시 행복. 항상 이렇게 고비고비가 있어요. 시련과 역경이 없는 삶은 없고 행복이 없는 삶도 없어. 근데 모든 에고는 행복에 집착하고 불행은 싫어. 아픔과 역경은 싫고 편안함과 쾌락만 좋아해요. 시련과 역경을 거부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빨리 받아들일 때 아픔이 덜하죠. 우리가 IMF에서 어떻게 조기 졸업했습니까? 받아들인 거야. 심지어 대통령 원망도 안 했어. 그냥 금모으기 운동하고 묵묵히 허리띠 졸라매면서 아픔을 받아들이니까 IMF도 깜짝 놀랄 정도 조기 졸업했죠. 그건 마음가짐이 아픔을 받아들였기 때문이야. 그걸 미움 쓰고 불평하고 왜 이렇게 우리 불행이 왔어, 고통이 왔어 이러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오래 걸려. 내년에 불황이 오는 걸 안 왔으면 하면서 집착하고 불황 왔다고 불평하고 하지 말고 그냥 어차피 온 거 아픈 거 허리띠 졸라매고 좀 덜 쓰고 더 열심히 일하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살다 보면, 역경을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다 보면 오히려 빨리 넘어가게 돼요. 고통을.